이렇게 다 뜰 거면 내가 화장을 왜 하는데? 다들 저한테 피부 좋다고 하는데 저도 다 떠요. 이놈의 각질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그래서 각질 싹 잡고 화장 잘 먹는 꿀팁 가실게요. 바로 요거 마몽드 로즈 리퀴드 마스크. 요거 유명한 거 다들 아시죠? 올영 1등 화잘먹템이시잖아. 근데 사실 난 안 믿었다? 다들 너무 좋다 그래가지고. 근데 진짜 좋은 거예요. 이렇게 물처럼 흐르는 제형인데 에스테틱 물광 관리에도 사용되는 PHA 성분이 무려 10%나 함유되어 있으시다고. 화장이 뜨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각질인데 요 PHA가 즉각적으로 요 각질들을 싹 정돈해주는 거지. 이거 이 매끈광 보이셔요? 여기에다가 이제 쿠션이나 파데를 올리면 이거 봐봐요. 지금 너무 매끈하게 잘 먹었잖아. 지금 완전히 다르시잖아요. 진짜 이거 하나면 똥파되고 매트파되고 너무 잘 먹어. 여기서 꿀팁 나가실게요. 평소에 미스트 공병에 넣고 뿌려주거나 토너 패드에 3방울 정도 톡 떨어뜨려서 관리해주면 쉽고 빠르게 화잘먹이 가능하시다. 8월 31일 딱 하루 올영에서 40% 할인하시거든요. 오늘의 특가로 올영 세일에 오특 할인까지 더해진 최대 할인이니까 저는 3개 쟁이실게요. 이거 다이소 버전도 있는 거 아시죠? 동일 용량으로 비교해봐도 오특이 훨씬 이득이야. 여기에다가 크림이나 앰플 증정 기획 세트까지 있다니까 품절되기 전에 올영에 키실게요.